전문가들은 지역사회 감염이 시작됐다는 당국의 발표에 올 것이 왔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봉쇄에 맞춰진 코로나 십구 대응 전략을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진두 기자입니다.
확진 환자의 변화가 생긴 것은 이십구 번 환자부터였습니다. 해외 위험지역을 다녀오지도 확진자와 접촉하지도 않았는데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삼십 번, 삼십일 번 환자도 마찬가지였고 이후 환자가 급증했습니다. 감염병 전문가들은 코로나 십구가 외부 유입 단계를 지나 지역사회 감염 단계로 접어들었다고 진단합니다. 중국에 대한 입국 제한 조치를 열어놓은 이상 올 것이 왔다는 겁니다.
이게 보면 계속 위험 요인들이 상존 있어 왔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계속은 이제 뭔가 이게 어딘가는 이제 전파되고 있었던 거예요.
네. 따라서 방역 전략도 수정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우선 기저질환자, 고령자 등 취약계층은 환자를 빨리 찾아내고 치료해 사망자를 줄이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환자가 급증하면서 의료기관별 업무 분담 체계 마련도 시급합니다. 감염학회는 경증 의심 환자의 선별 진료를 보건소로 일원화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의료기관 응급실은 일반 진료가 필요한 환자에서 코로나 십구를 감별하는 역할을 담당해 의료기관 내 전파를 차단해야 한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 십구 사태가 새 국면에 접어든 만큼 대응 전략도 바이러스 봉쇄에서 피해 최소화로 전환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YTN 김진두입니다.